불을 왜 피운 거지, 저게?
캠프파이어. 건장하네.
한다.
와, 오늘 엄청 화창하다. 거꾸로 식사법. 파이버 커피, 바나나. 아침 필승 전략. 응. 키보드 아니지. 개추. 이제 슬슬 생각해야 해. 한국 가서 뭐 먹을지.
한국 가서?
응. 먹을 거, 살 거,
알보칠을 사와야 돼. 알보칠이 떨어져.
응, 알보칠.
여기도 팔 것 같긴 한데, 이거.
응, 가니까 간 김에 여드름 패치.
거기가 훨씬 쌀 거야, 아마, 한국이.
음, 순댓국 먹어야 되고. 이번엔 가서 순댓국을 조질 거야.
국을 저질까?
저번엔 가가지고 치킨 졸렸는데.
아, 난 이제 치킨도 별로 안 먹고 싶다.
정신 차려. 해장국. 또래오래 한양념.
Garlic.
한양념 반.
Garlic.
갈릭 반.
또래오래가 제일 맛있었어.
갈릭 반. 아, 이번에 가서 저녁에 편의점 갈 거야.
그래, 저녁 걸어서 편의점 좀 가보자.
걸어서.
아.
또래오래 한양념 이거를 매장에서 먹자. 매장에서 먹고 맥주 마시고.
여기서 많이 빠져나왔다. 근데 저걸로 줘봐.
이거 줄까? 이거?
그 옆에 거.
이거?
아니, 드라이버는 안 먹히네. 그냥 홈이 다 죽어버려.
그래도 좀 나왔다.
응, 좀 나왔어. 자기 집게 주시고, 전기 집게 주시고.
아, 이거? 어휴.
응, 그러니까
아, 그래서 빠졌다. 오, 조심 조심.
새거 가져가서.
응. 컨텐츠가 끝이 없네. 응. 빠졌습니다.
녹색. 없었어. 여기는 없어.
정문에 아, 어디든지 일단 밝으면 무조건 좋다.
응, 정문에 꽂을 수 있는 데가 한 개, 두 개, 두 개 있잖아.
응. 응. 750 브라이는? 저 정도면 오징어를 먹는 게 저게 목적이 아니라 잡는 데 즐거움을 느끼는 건가.
거의 뭐 그렇다고 봐야지.
응. 얼마나 먹겠어, 잡아서.
맞아.
와, 저 멀리 나갔네.
그러니까 여기 배에 세운 이 차들이 다 그 배들인 거지.
저 보트가 제법 나갔네.
그런가 봐. 문어발 같이 생겼어, 이거 약간.
와, 뭔가 굉장하네.
응. 오.
와, 뭔가 굉장하네. 이야.
이만?
<laughs>
요.
우와, 진짜 굵다.
우와! <laughs> 우와, 좋다.
우와, 짱인데?
<laughs> 짱이네, 진짜.
어,
<laughs> 대만족이다.
개짱인데?
너무 낮 같아서 카메라 반사가 없어.
오, 그러네. 오히려 그렇구나.
좋다.
어, 진짜 대낮게 나.
대낮 같다.
이거를 저쪽에도 한 개 더 달자.
요 바로 앞에.
어쨌든,
판타지 여기였나? 새해 목표로 책을 한 권 읽는 걸로 해보자고.
그래.
응. 호이야. 오. 오. 어이구. 에? 아, 이 워낙 팬이 많은 거라.
내가 옛날, 그러니까 아니 에디션이 되게 많아. 내가 옛날에 샀던 책이 요런 거였던 것 같거든.
나도 이거였던 것 같아.
이걸 샀다가 한 요 정도 읽다가 포기했어.
그렇게나 읽었어? 나 한 장도 못 읽은 것 같아.
아, 진짜 난 샀거든.
아까 나도 샀었어.
사서 줄 쳐가면서 막 했는데. 음.
수범이 형이랑 좀 다르더라, 얘는.
다른 것 같아.
건우는 1년 안에 읽으려면 2장씩 읽어야겠다.
그치. 근데 두 장은 읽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응. 난 한 장만 읽어도.
아니, 여름이 안 바쁘면.
음.
얼굴에 열 올라서 닭육수로 내리는 중. 얼려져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매운 라면도 먹으면 안 되고 뜨거운 물에 씻어도 안 되고. 근데 오늘 둘 다 했네. 오늘 좀 선을 많이 넘네. 저녁 9시인데요. 야, 씨, 내가 따로 부르겠다, 이 새끼야, 씨. We have appointment today at 10:30.
These you can opt out of your privacy and you can set your private set privacy.
Hi.
Morning. <laughs> You dress for the cold. I like it.
<laughs> Yeah.
Yeah, they're expecting power outages around the city at different areas.
Oh, really?
Trees coming down, yeah.
Oh, shoot.
Just like every windstorm. Okay. All right.
아니, 전혀. 여긴 빨리 벗어나고 싶어. 하이파이브.
끝.
응.
이건 너무 많은데?
아니, 이 정도면 먹어야지.
좋아요.
응. 사람 별로 없네. 그냥 평일이니까. 어, 추워. 응. 어, 안 될 것 같은데.
없어?
근데 파우더는 있는데.
응, 그것도 상관없어.
파우더는
응, 파우더 상관없어. 그러니까
15개짜리 있고 헤드 있는 거. 아, 아니네.
아니야, 그러니까 공짜야.
둘 다 16개네.
<laughs> 그러니까 16개인데 공짜.
어, 어.
근데 헤드가 있을래 없을래 차이인 거야.
이거 하나 더 줘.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냥 머리는 공짜니까.
응, 응,
응.
응. 10인데.
이거?
어, 이게 그렇게 맛있다대?
그래?
하나만 사볼까?
이거 먹던 거.
응.
I think it's like the two-step process where
응.
그거 살 거야?
요 초콜릿 요거랑 요거 요거 요거.
응. 응.
넬롱 먹었어.
우박이잖아.
나 넬롱 먹었다. 또 넬롱 먹었어, 돼.
응.
<laughs> 먹으면 안 돼, 멍멍아.
척척 먹는다.
응.